이 복된 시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이백칠십 면에 있습니다. 신명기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과 또 성경을 같이 참고하셔서 우리가 같이 천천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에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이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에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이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곳에 모아서 그리고 호렙산에서 언약을 세우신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백성들에게 그것을 듣고 배우고 지켜 행하기 위해서 권면하고 있는 장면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셔서 그에게 십계명을 허락해 주셨고 모세는 호렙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였던 자였습니다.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하나님께서 그 호렙산에서 대면하는 모습을 산 아래에서 지켜보게 되었는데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가 너무나도 커서 너무나도 거룩하여서 그 백성들은 두려워하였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두려워한 이유는 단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면 그들은 반드시 죽을 것이기 때문이었다라는 거죠. 그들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죽는다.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곳에 보기만 하여도 덜덜 떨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아, 우리가 읽은 본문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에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아간 모세가 당연히 죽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당연하죠. 사람은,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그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 가운데에서 모세는 살아서 나와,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매우 그들은 충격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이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경외라고 하는 단어, 단어와 동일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두려움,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마음이 너무 켰-, 컸기 때문에 매우 두려워하였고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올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갑시다라고 하는 표어를 따라서 날마다 날마다 고군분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간다라는 것은 매우 두려운 것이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 때문에 그런데 인간인, 인간은 자신의 죄를 스스로 속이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인간이라는 존재가 서게 되면 인간은 자신의 모든 죄가 밝혀지게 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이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 본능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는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이렇게 속이는가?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속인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그 속에 진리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를 속여요. 난 죄가 없어, 난 죄인이 아니야 라고 스스로를 속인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할 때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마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냐면 준비를 해야 돼요. 어떠한 준비이냐면 내 죄를 마주볼 준비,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죄악을 회개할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죄를 마주할 준비와 더불어서 그 죄를 마주했을 때 몰려오는 이 두려움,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이 경외, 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내 죄를 회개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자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복된 외침이지만 그 전에 우리가 반드시 해결해야 될 것은 우리들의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되면 우린 반드시 나의 죄를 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 반드시 우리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이 죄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 선다면 불에 타 소멸해 버릴 것이다 라는, 라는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두려움 때문에, 이 경외심 때문에 하나님께 감히 나아갈 수가 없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동시에 이들은 하나님께 너무 가까이 나아가고 싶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 경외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공의와 사랑이 공존하는 것을 뜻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너무 두려워서 멀리하고 싶은데 동시에 하나님을 너무 사랑해서 가까이 하고 싶은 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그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분명하게 보여준다라고 하는 거죠. 두려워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싶지만 사랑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싶다. 이것이 오늘 보여지는 이스라엘의 마음인데 여러분들은 과연 이 마음에 공감이 되시나요? 두려워서 반드시 멀리 해야 하지만 사랑해서 반드시 가까이 해야만 하는 그 하나님. 저는 진지하게 저의 삶이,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내 죄를 고백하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을지 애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계속 멀리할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가까이 할 수도 없었다는 거죠. 그들 스스로에게는, 그들 자체로에게는 더 이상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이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종종 구원에 대해서 오해를 하곤 하죠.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영역, 즉 인간의 공로, 인간의 노력, 인간의 의지가 들어가야 한다라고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구원에 있어서 인간의 노력과 의지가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는다면 결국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고 사람들은 생각한다는 거죠. 저는 그런 자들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물어보고 싶냐면, 그럼 구원을 위해서 당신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구원을 위해서 우리 인간은 무엇을 할 수 있죠? 제 짧은 지식으로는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다, 안 되더라고요. 기껏 해봤자 마음을 비워내자, 착하게 살자, 선하게 살자 정도밖에 안 될 것 같은데 인간이 과연 구원에 있어서 무엇을 더 할 수 있을까요?
구원에 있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그것이 인정하기 싫겠지만 너무나도 분명한, 분명한 사실이라고 하는 거죠. 그만큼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는 매우 무능력하고 전적으로 타락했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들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런 능력이 없고 전적으로 타락한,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도 멀리하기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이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모세에게 요청을 했다는 거죠. 오늘 본문 이십칠 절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요청한 것은 단 한 가지예요. 무엇이냐면 당신이 가까이 나가라는 거예요. 당신이 모세여, 우리를 대신해서 당신이 가까이 나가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나아가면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모세, 당신은 살아서 돌아왔잖아요. 하나님을 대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살아서 돌아왔으니 우리를 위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가주세요 라고 요청을 했다는 거죠. 이 말은 모세, 당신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줘 라고 하는 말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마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처지에 놓여져 있다면 우리 또한 요청해야 돼요. 어떠한 요청이냐면 하나님과 나 사이를 이어줄 수 있는 중보자를 요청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 중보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분명히 우리들에게 일러주죠. 에베소서 이 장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에베소서에서 이야기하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막힌 담을 허물 수 있는 유일한 중보자는 누구다? 바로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일러줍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죠. 하나님과 나 사이에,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이을 중보자가 분명히 있다. 그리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라고 하는 표준 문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세례를 받거나 신앙고백을 할 때 이 문서를 고백을 하는데요. 거기에서 팔 장에 보면 중보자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목적으로 자기의 독생자 주 예수님을 자기와 사람 사이의 중보자로, 선지자와 제사장과 왕으로, 교회의 머리와 구주로, 만물의 상속자와 세상의 심판주로 선택하고 세우시기를 기뻐하셨다. 삼위일체의 두 번째 위격이신 하나님의 아들께서는 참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시지만 그럼에도 한 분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시다 라고 고백을 한다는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무엇이냐면 제일 마지막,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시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라는 겁니다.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예수님께서 과연 유일한 중보자이실까? 라고 하는 논란들이 상당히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인간의 몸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가 과연 중보자인가? 어떻게 인간이면서 그가 중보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논란이 마구 일어났다는 거죠. 이런 논란은 결국 다른 한편으로는 어떻게 이야기가 되었냐면 예수님만이 중보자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가 결론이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뿐만이 아니라 다른 중보자도, 다양한 중보자도 나타나게 되었다는 거죠. 우스갯소리로 우리 한국 교회 안에서, 한국 이 사회 안에서 소위 이단이라고 하는 자들이 참 많지 않습니까? 그들은 예수예요. 예수예요. 그가 곧, 내가 곧 예수이고 내가 곧 중보자다라는 것과 동일해요. 왜 사람들은 자신을 예수, 자신을 중보자라고 이야기할까? 기독교 역사를 쭉 앞으로 보게 되면 어떠한 것 때문에 그러냐면 예수님은, 예수님은 과연 참 하나님이 맞는가에 대한 논쟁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는 거죠. 하나님이라는 신성에 대해서는 부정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는 말이죠. 만약에, 만약에 우리 앞에 한 청년이 있어요. 그 청년이 하나님이래요. 그런데 그 청년은 우리랑 동일한 육체를 가지고 있는데 그가 얘기하기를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사람들은 혼란, 혼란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가 죽고 난 이후에 많은 사람들 또한 그것에 대해서 혼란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결과론적으로 어떻게 정의하기 시작했냐? 예수는 비범한 건 맞아. 하지만 그도 하나님으로부터 파생된 피조물일 거야 라는 식으로 귀결이 됐다는 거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이 신성을 제거해 버렸어요. 그래서 중보자도 여러 명이 될 수 있는 거고 나도 비범하다면 그 중보자의 반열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 기독교 역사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했고 심지어 피조물에게 경배하는 모습들까지도 보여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은 중보자에 대해서 분명히 증언하고 고백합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히브리서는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성경에서는 이 중보자가 유일하다, 오직 한 분이시다, 그분이 예수이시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다양한 중보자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보자 되십니다 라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그 유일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영접하고 그 안에 있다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라고 하는 이 사람을 중보자로 여겨서 모세에게 요청을 합니다. 모세여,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서 대신 나가 주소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우리가 그 안에 있음으로 우리는 예수를 의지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원에 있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들이 모세에게 이것을 요청했어요. 그런데 조금 더 한번 나아가 볼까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이 중보자의 역할을 요청했는가? 왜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원했는가를 봤었을 때 우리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한 번 더 우리가 같이 읽어보죠. 시작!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 당신이 나아가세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왜요? 우리가 그것을 듣고 행하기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야기해 주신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해 주세요. 왜요? 우리가 그것을 듣고 행하겠나이다 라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야기한다는 거죠. 조금 우리의 상황으로 대입을 해볼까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묵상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기 위해서겠죠. 좋은 말씀, 위로의 말씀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하든 그 말씀을 듣고 내가 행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믿음과 행함이 일치가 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나지만 그 믿음을 통해 행함이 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을 죽은 믿음, 가짜 믿음이라고 야고보 사도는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때문에 행함, 특별히 선한 행동, 착한 행실이라는 삶의 모습이 반드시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야 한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신앙과 생활이 분리가 된 자들이 아닙니다. 신앙과 생활은 분리되지 않고 매우 유기적으로 연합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신앙이 올바른 자는 반드시 그의 행실도 올바르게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믿음이 올바르다면 그 믿음에 대한 열매 또한 올바르게 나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믿음과 행함이 일치하는 삶이다라고 볼 수 있죠. 올바른 믿음, 올바른 행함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요청을 하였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의 믿음과 나의 삶이 일치가 되기 위해서 우린 계속적으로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해요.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하고 예수님의 선하신 행실을 보고 나 또한 그렇게 살아가기로 작정하고, 혹여나 나의 의지와 노력이 연약하다라고 한다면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여서 내가 그렇게 살아가기로 작정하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런 요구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면, 오늘 말씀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여호와께서 너희가 내게 말할 때에 너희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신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너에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다만 그들이 항상 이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내 모든 명령을 지켜서 그들과 그 자손이 영원히 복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마음이셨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요청을 매우 기뻐하셨어요. 옳지, 잘한다, 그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한 가지 약속을 하세요. 무슨 약속을 하시냐면 영원히 너희가 복받기를 바래. 너희들이 간절히 원한 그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 너무 대단한 거야. 그것이 맞아. 그렇게 너희들이 살아간다면 난 반드시 너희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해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해야 하는 것이 단 하나밖에 없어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밖에 없다는 거죠. 내 생각엔 이럴 때엔 저럴 때엔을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의 입술을 통하여서 들려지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들려지는, 예수님의 입술을 통하여서 들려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약속하셨죠? 복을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진짜 복받는 인생은 다른 인생이 아니겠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 육십육 권의 그 말씀을 순종하고 따른다면 우리는 복받는 인생, 복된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분이 유일한 중보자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믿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다고 하는 그 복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여나 우리는 이러한 생각들을 한 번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이 인간의 연약함이라고 생각하고 저에게도 보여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의 생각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이 생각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의지하시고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라고 한다면 어떠한 확신이 있어야 되냐면 나보다 하나님이 더 옳으시다, 지혜로우시다, 똑똑하시다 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세상의 말을 듣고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따라가는 삶은 결코 잘못된 삶이 아니에요. 바보 같은 삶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이 오히려 복된 삶이고 복된 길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들에게 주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진짜 복은 무엇일까요? 세상이 주는 평안과 기쁨이 정말 진짜 우리가 원하는 것일까? 아닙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잠깐 해보니 그런 것은 복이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매우 하찮은 것들이더라고요. 진짜 복은 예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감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복이고 그 말씀을 듣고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복, 복이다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구 절을 직역을 해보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 이런 그들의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을 들으시고 감탄하세요. 와, 그들의 마음이 계속 그들에게 있었으면, 이건 하나님께서 소망을 품으시는 거예요. 너희들의 생각이 그래? 지금 너희들의 생각이 그랬어? 잘했다. 그러면 그 마음이 계속적으로 이어졌으면 좋겠다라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바램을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쩌다가 한번 기도 응답 받았다고 잠깐 은혜 받았다고 고백하는 말이 아니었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어쩌다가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내가 주의 말씀을 순종하겠습니다가 아니라 내 평생의 삶을 돌아보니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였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 주실 것을 확신하기에 내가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습니다, 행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귀한 고백이 날마다 우리들의 인생 가운데 펼쳐지면 하나님께서도 그 마음 가운데 감탄하시고 하나님의 바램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복 주시기 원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복 주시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을 안 받을 이유가 없죠. 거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자꾸만 이걸 좀 거부하려고 해요. 이것이 인간의 어리석음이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나의 삶을 내려놓고 나의 죄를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바람을 마음 가운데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너희들의 마음이 항상 있었으면 좋겠다. 너희들의 이 마음이, 이 고백이 항상 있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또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죠. 우리 이 시간 먼저 찬양할 때 우리 바다 같은 주의 사랑 내 맘속에 넘치네, 생명의 주 우릴 위해 보혈 흘려주셨네. 우리 같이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찬양하며 나아갑니다.